치매예방퀴즈 유튜브 채널 치매야 괜찮아에 방문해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대한민국 모든 사람이 치매 없는 그날까지 여러분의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일 단계입니다. 네 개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셔서 숨은 단어 세 개를 찾아보세요. 정답을 꼭 댓글에 적으시면 문제를 푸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정답을 공개하니 정답을 소리내서 읽어보세요. 정말 잘하셨습니다. 이 단계입니다. 세 글자 이상 숨은 단어 세 개를 찾아보세요. 정답 이외에 추가 단어를 찾으셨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. 정답을 공개하니 정답을 소리내서 읽어보세요. 정말 잘하셨습니다. 삼 단계부터는 가로와 세로 역방향의 단어가 추가되었습니다.
가로와 세로 역방향이 추가되어 어려울 수 있으니 단어 방향을 잘 보시고 단어를 찾으시면 치매 예방에 좋습니다. 정답을 공개하니 정답을 소리내서 읽어보세요. 정말 잘하셨습니다. 사 단계입니다. 세 글자 이상 숨은 단어 세 개를 찾아보세요. 여섯 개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셔서 숨은 단어 세 개를 찾아보세요. 정답을 공개하니 정답을 소리내서 읽어보세요. 정말 잘하셨습니다. 오 단계입니다. 여섯 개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셔서 숨은 단어 세 개를 찾아주세요.
정답과 추가 단어를 찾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정답을 공개하니 정답을 소리내서 읽어보세요. 정말 잘하셨습니다. 육 단계부터는 대각선 역방향이 추가되어 총 여덟 개의 방향을 참고하셔서 문제를 풀어보세요. 육 단계부터는 대각선 역방향이 추가되어 난이도가 높습니다. 그래도 할 수 있습니다. 정답을 공개하니 정답을 소리내서 읽어보세요. 정말 잘하셨습니다. 칠 단계입니다. 총 여덟 개의 방향을 참고하셔서 숨은 단어 세 개를 찾아보세요. 뒤에 마지막 팔 단계 문제가 남아있으니 꼭 도전해보세요.
정답을 공개하니 정답을 소리내서 읽어보세요. 정말 잘하셨습니다. 마지막 팔 단계입니다. 숨은 단어 네 개를 찾으시면 됩니다. 총 여덟 개의 방향을 참고하셔서 숨은 단어 네 개를 찾아보세요. 정답을 공개하니 정답을 소리내서 읽어보세요. 정말 잘하셨습니다. 대한민국 모든 사람이 치매 없는 그날까지 여러분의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